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방송뉴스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의 아름다운 지평역 일대에서 열린 제이 회 양평 밀축제는 많은 방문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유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진행된 이번 축제는 물 맑고 청정한 양평의 우리 밀밭을 테마로 다양한 체험과 활동을 통해 방문객들이 밀의 매력을 오감으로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축제 현장에는 밀요리 경연, 빵 만들기, 보물찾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누구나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낼 수 있게 꾸몄습니다. 또한 각종 체험 활동을 통해 아이들과 어른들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밀가루는 세계 각국의 요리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입니다. 빵, 파스타, 국수 등 다양한 밀가루 음식은 많은 사람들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듭니다. 이번 양평 밀축제에서도 밀가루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가 선보여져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밀가루는 단순한 재료를 넘어 지역 경제와 문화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밀가루 음식의 미래는 단순히 맛과 영양을 넘어서 지속 가능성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 방법을 통해 생산된 밀은 소비자들에게 더 건강하고 안전한 식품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지역 특산물로서의 밀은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농촌 관광과 연계되어 새로운 관광산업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양평 밀축제는 지역 축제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농업과 관광을 연계한 새로운 형태의 축제로 지역 경제 활성화와 문화 보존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밀밭 체험, 전통 음식 만들기, 농촌 생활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방문객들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지역의 문화와 가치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관광산업의 미래는 지역 특산물과 연계한 테마 축제와 체험 관광에 큰 비중을 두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관광 형태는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방문객들에게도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게 됩니다. 양평 밀축제는 이러한 관광산업의 미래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 회 양평 밀축제는 지역 경제와 문화를 연계한 성공적인 사례로 밀가루 음식의 중요성과 관광산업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지역 축제가 양평 밀축제를 본받아 지역 특산물과 문화를 활용한 창의적인 관광 상품을 개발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뉴스통신사 오늘의 뉴스였습니다.